아, 가슴이 막 타는 것처럼 쓰리고 목에는 뭔가 걸린 것처럼 답답하고 또 시도 때도 없이 신물이 훅 올라오고 이거 만성적으로 역류성 식도염 겪는 분들이라면 정말 너무 익숙한 괴로움일 거예요.
네, 정말 그렇죠. 약을 먹으면 뭐 잠깐은 괜찮아지는 것 같기도 한데.
맞아요. 그때뿐이죠.
네, 끊으려고 하면 어김없이 또 불편함이 시작되고. 아, 정말 지긋지긋하게 느낄 수밖에 없어요.
흔히들 아, 위산이 너무 많이 나와서 그래. 이렇게 생각하잖아요.
네, 대부분 그렇게 알고 있죠.
근데 왜 약을 먹어도 이 고통의 굴레가 쉽게 끊어지지 않는 걸까요? 혹시 우리가 뭔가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요?
바로 그 점입니다. 이번엔 괜찮겠지 하고 막 노력해도 왜 자꾸 재발만 하는 건지 그 답답함의 근원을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
네, 좋습니다. 이 재발 문제에 대해서요. 15년 동안 만성 역류성 식도염을 좀 다른 시각에서 보신 분이 계세요. 바로 백록담 한의원의 최연승 원장님이신데요. 이분은 소장 내 압력, 그러니까 SIBO라고 부르는 것과 한의학적인 개념인 위기상력, 이 관점에서 접근해 오셨거든요.
아, 소장 내 압력과 위 기상력이요?
네, 최 원장님은 이 재발의 진짜 원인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위산 과다, 그 자체가 아닐 수도 있다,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
위산 과다가 핵심 원인이 아닐 수도 있다고요?
보통 속 쓰리면 그냥 당연히 위산 문제인가 보다 하고 실제로 약 먹으면 좀 괜찮아지잖아요.
네, 물론이죠. 위산이 식도 점막을 자극하니까 속쓰림이 생기는 건 맞아요. 그건 사실인데, 하지만 이 만성적인 재발의 핵심은 위산의 양 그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위 속 내용물을 식도로 다시 밀어 올리는 그 물리적인 압력일 가능성이 높다. 이게 최 원장님의 진단인 거죠.
물리적인 압력이요?
네. 식도랑 위 사이에 문이 있잖아요. 하부 식도 괄약근. 이게 자꾸 열리는 그 근본적인 이유가 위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그 아래쪽, 그러니까 소장에서부터 밀어 올리는 아주 강한 압력 때문일 수 있다는 겁니다.
아, 그러니까 위가 아니라 그 아래 소장에서부터 압력이 온다. 그 말씀이시군요.
네, 맞습니다.
그 압력은 그럼 왜 생기는 건데요? 구체적으로?
핵심은 소장 내 세균 과증식에 있습니다. 원래 우리 소장 안에는 세균이 그렇게 많으면 안 되거든요. 근데 여러 가지 이유로 이 세균이 너무 많이 증식하면 얘네들이 음식물을 분해하면서 가스를 엄청 많이 만들어내요.
아, 가스요?
그렇죠. 이 가스가 배 안의 압력, 즉 복강 내 압력을 높이는 거예요.
그리고 그 압력이 위를 위쪽으로 막 밀어 올리면서 닫혀 있어야 할 괄약근을 억지로 비집고 열리게 만든다. 뭐 이런 설명입니다.
와,
최 원장님은 이걸 딱 흔들어 놓은 콜라병에 비유하시더라고요.
콜라병이요? 아,
네, 병 안에 압력이 꽉 차 있으면 뚜껑 살짝만 건드려도 막 내용물이 뿜어져 나오잖아요. 딱 그런 원리라는 거죠.
아, 이해가 되네요.
그리고 한의학에서는 원래 아래로 내려가야 정상이잖아요. 소화기계 기운은. 근데 이게 거꾸로 치솟는 현상을 위기상역이라고 부르거든요.
위기상역. 네.
이 SIBO 때문에 생기는 복강 내 압력이 바로 이 위기상역을 일으키는 아주 강력한 동력이 될 수 있다는 거죠. 여기에다가 소화 기능 자체가 좀 떨어져서 음식물이 잘 내려가지 못하고 자꾸 정체되는 상황 있죠. 한의학에서 말하는 담적 같은 거요. 이런 문제가 겹치면 압력은 더 높아지고 상황은 더 나빠질 수 있다는 겁니다.
그렇군요. 아, 근데 듣다 보니 좀 이상한 점이 있어요. 압력이 문제라면 왜 우리가 흔히 먹는 위산 억제제가 그래도 잠시나마 효과가 있는 걸까요? 그건 좀 설명이 안 되는 느낌인데요.
아, 바로 그 지점. 그게 바로 최 원장님이 지적하시는 역설이라는 겁니다.
역설이요.
네, 위산 억제제는 당장 식도를 자극하는 위산이라는 불을 줄여주니까 속쓰림 같은 증상은 일시적으로 좋아지죠. 분명히. 하지만 위산이라는 게 우리 몸에서 그냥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. 아주 중요한 방어 기전이기도 하고 소화를 돕는 핵심 역할을 해요.
그렇죠. 나쁜 균도 죽이고 하잖아요.
맞습니다. 근데 이 위산을 장기간 너무 억제하면 소장 내 환경에 영향을 줘서 오히려 SIBO, 그러니까 그 압력의 근본 원인을 더 악화시킬 수 있다는 거예요.
헐. 그럼 오히려 압력을 더 키우는 셈이 되네요.
그렇죠. 결과적으로는 역류를 일으키는 그 압력 자체를 키우는 셈이니까 최 원장님 표현을 빌리자면 불을 끄려다가 오히려 기름을 붓는 격이 될 수 있다는 거죠.
이야.
이것이 바로 약을 먹어도 역류성 식도염이 왜 이렇게 만성적으로 재발하는가의 핵심 이유일 수 있다. 이런 시각입니다.
아, 이제야 좀 퍼즐이 맞춰지는 느낌입니다. 그러니까 단순히 위산을 줄이는 데만 막 집중할 게 아니라 이 역류를 일으키는 근본적인 압력, 즉 SIBO 문제를 해결하고 또 위장 기능 자체를 좀 회복시켜서 기운이 아래로 잘 내려가도록 그 위기상역을 해소하는 것, 이것이 재발의 고리를 끊는 열쇠가 될 수 있다, 이 말씀이시네요.
네. 정확합니다. 최연승 원장님의 관점에서 보면 문제의 진짜 원인일 수 있는 이 압력과 위기상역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, 그게 바로 약에만 의존하던 상황에서 벗어나는 첫걸음이 될 수 있다는 거죠.
오늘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까 왜 그렇게 약을 먹어도 역류성 식도염이 잘 낫지 않고 자꾸 반복되었는지 그 이유에 대한 어떤 새로운 실마리를 찾은 기분입니다.
네, 그랬으면 좋겠네요.
단순히 그냥 증상만 억누르는 게 아니라 문제의 뿌리를 해결할 수 있겠다는 어떤 희망 같은 걸 발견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그렇다면 이 압력을 낮추고 또 우리 몸의 소화 기능, 즉 위장의 기운을 원래대로 잘 회복시키려면 구체적으로 어떤 노력을 해볼 수 있을까요?
네, 그게 궁금하네요.
어쩌면 그 답은요, 우리가 매일 그냥 무심코 반복하는 아주 사소한 생활 습관 속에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.
아, 생활 습관이요?
네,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기회에 좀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.